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지현의 8월 스케줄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정은 8월 14일 목요일 SBS에서 새롭게 공개되는 예능 프로그램 마이턴의 출연입니다. 마이턴은 8월 7일에 첫 방송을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규 예능입니다. 박지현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는 것은 정말 의미가 큽니다. 왜냐하면 트로트 가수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면 보통 노래만 부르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마이턴 같은 본격적인 예능에 출연한다는 것은 박지현의 예능감과 캐릭터가 그만큼 인정받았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평소에도 유쾌하고 솔직한 성격으로 유명한데 마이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특히 다른 출연진들과의 케미가 어떨지도 궁금하고요. 8월 16일 토요일에는 박지현님을 실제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주섬주섬 음악회에 참석하기 때문입니다. 인천에서 열리는 이번 주섬주섬 음악회는 덕적도 서포리 해수욕장이라는 장소에서 열리며 옹진군이 주최하고 경인방송이 주관하며 인천시가 후원하는 이번 행사는 짜릿한 대하잡기 체험 등 감동적인 음악으로 가득 채워질 예정이며 섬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8월 20일 수요일에도 박지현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울산 세계 명문대학 조정 페스티벌인데요. 박지현이 이런 다양한 장르의 행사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활동 영역이 넓어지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조정이라는 스포츠와 트로트 음악의 만남, 정말 독특하고 흥미로운 조합인 것 같습니다. 아마 페스티벌의 문화 공연 부분에서 박지현이 무대를 꾸밀 것 같은데 야외 무대에서 부르는 박지현의 노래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합니다. 장소는 울산 태화강 및 신내 일원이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입장료는 무료라고 알려져 있으나 좌석이 인터넷으로 예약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좌석이 정해진 만큼만 있을 테니 미리 예약해서 앞자리를 미리 예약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료 공연인 만큼 많은 인파들이 몰려 사전 예약을 할 것 같습니다. 사전 예매는 본인 명의의 아이디 한 개로 최대 2개까지만 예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 명이 가실 예정이라면 선착순 때문에 못 가시는 일 없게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사전 예매하신 티켓은 공연 당일 현장에서 배부한다고 하며 당일 많은 관람객으로 포화 상태일 테니 최대한 빨리 가서 순조롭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날 8월 21일 목요일에는 K월드드림 어워즈에 참석합니다. 이 시상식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K 컨텐츠 전반을 다루는 시상식으로 보이는데요. 트로트도 K-팝의 한 장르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박지현이 이런 큰 규모의 시상식에 초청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증거입니다. K-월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해외에서도 주목하는 시상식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박지현의 트로트가 해외에도 알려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해외에서도 K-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니 박지현이 이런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후 6시 30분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니 좀 더 빠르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시간 정도의 공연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공연은 나이 제한이 있어서 15세 이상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소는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며 티켓 가격은 대략 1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인 1매까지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확한 내용은 주최 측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틀 후인 8월 23일 토요일에는 문경 트롯가요제에 참석합니다. 문경은 경상북도의 아름다운 도시인데요. 이곳에서 열리는 트로트 전문가요제에 박지현이 참석한다는 것은 정말 의미가 큽니다. 지역 특색이 살아있는 무대에서 박지현의 트로트를 들을 수 있다니 문경 지역 팬분들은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트로트 가요제는 보통 여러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 출연하는 경우가 많은데 박지현이 다른 선후배 가수들과 어떤 무대를 만들어낼지도 기대됩니다. 혹시 특별한 콜라보 무대가 있을지도 모르고요. 입장료는 무료이며 영강체육공원에서 열리며 야외 공연장 특설 무대에서 박지현의 특별한 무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월 26일 화요일에 박지현님은 송도 맥주축제에 참석합니다. 송도는 인천의 대표적인 신도시이고 맥주축제는 젊은 층들이 많이 참여하는 축제죠. 박지현이 이런 축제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맥주축제라는 자유롭고 신나는 분위기에서 부르는 박지현의 트로트 정말 색다를 것 같아요. 아마 평소보다 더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녁 9시부터 시작을 하며 입장비는 없는 걸로 알려졌으나 무대를 볼 좌석은 따로 구매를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최 측에 문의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확인된 내용은 사전에 미리 입장권을 구매하고 가야 하는 걸로 알려져 있으며 이 또한 해당일에 변경이 될 수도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주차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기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 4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접근이 편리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박지현의 8월 스케줄을 살펴보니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부터 지역 축제, 스포츠 행사까지 정말 다양한 장르의 행사에 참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종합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박지현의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8월 10일 SBS에서 방송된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에서 박지현은 10대 가수상이라는 명예로운 상을 받았습니다. 먼저 트롯 뮤직 어워즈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시상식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좋은 성과를 거둔 가수들을 선정해서 상을 주는 행사입니다. 그리고 10대 가수상이라는 것은 올해 가장 주목받고 인기가 높았던 가수 10명 안에 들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트로트계의 톱스타 10명 중 1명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죠. 박지현은 이날 오전 11시 5분부터 시작된 방송에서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시상식 맨 처음 오프닝 무대에 등장했는데요. 혼자가 아니라 트로트계의 대선배들과 함께 무대에 올랐습니다. 함께 무대에 선 분들을 소개해드리면 장민호, 송가인 등 모두 트로트계의 유명한 가수들입니다. 이분들과 함께 나훈아 선생님의 유명한 노래인 삶을 함께 불렀습니다. 박지현은 상을 받을 때 환한 미소로 인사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좋게 만들었습니다. 겸손하면서도 기쁨을 감추지 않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박지현은 요즘 정말 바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녹아버려요라는 새로운 노래를 발표했는데요. 이 곡도 팬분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음악 방송에 출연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물론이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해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밝고 재미있는 모습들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대 가수상을 받은 것은 박지현의 실력과 인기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트로트계에는 정말 많은 훌륭한 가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10명 안에 들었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박지현의 매력은 무엇보다 그 목소리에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으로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더 많은 분들이 박지현의 노래를 알게 되고 더 큰 사랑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며 박지현을 계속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께 감동을 선사할 박지현 씨의 활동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지현의 8월 스케줄과 그의 최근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